거, 우리 거!
Go go go! 그냥 공!
희중이. Back, back, back!
우리 저거 하려고 해. 계속 보고 있어. 제가 저거, 제가 저, 저거 좋아요, 저. 아, 토명이 나.
저 17번 조져버리고 싶.
리바운드!
아, 트래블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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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래블링.
오빠! 오빠, 박스.
7번 우차사의 걔 닮지 않았냐? 그 중년의 로망스인가 뭐 로맨.
안 돼, 비, 비하면 안 돼요.
오빠, 리바운드 좀 해요.
하이 와, 하이, 보현아. 보현, 좋아, 좋아.
터치, 터치, 터치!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더해, 더! 돌파해야 돼.
파파파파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사이드, 사이드!
가, 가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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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줘.
사이드!
어 패스 잘해 패스 잘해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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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리바.
오! 아, 아깝다.
뒤에 뒤에. 수비, 수비.
파울 없이. 저 트래블링 아니야? 뜨지 마, 뜨지 마. 내 또. 안 들어가. 그렇지. 나이스!
아!
잘했다.
제 배우야, 배우.
오배우.
오씨, 오배우.
세 개. 세 개.
공 온다, 희준아, 공. 어, 원따봉, 원따봉 나왔다.
원따봉 원따봉 나왔다 원따봉 나왔어.
씨, 원따봉 나왔다, 씨발.
다시 바꿔.
밖에 빼, 밖에!
다시
밖에 빼! 찬스!
들어갔어!
잡아! 아우, 진짜 우리 오빠들은 왜 저럴까요?
아, 좋아, 좋아.
잘했어, 잘했어.
잘, 잘 끌었다, 잘 끌었다.
미리 좀 끊지.
아, 미치겠네. 미안하다. 미안하다 그래. 거기 너무 착해.
저기 죄송한데요. 님들도 지쳤거든요. <laughs> 없어, 없어. 그렇지. 오빠 박스!
박스! 박스!
<laughs> 나도 이렇게 얘기할까? 오빠 상대가 지쳤어. 패스 두 번이면 떨어져 나갈 것 같아.
저기요, 카메라 흔들려요.
뭐 어떻게 하라고. 나이스 사이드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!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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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자 천천히 이제 천천히 한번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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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준아, 돌아. 나이스.
찬스! 진짜 못 넣었으면 뒤졌다, 진짜. 오빠 앞에! 파울 없이! 까지! 나가, 나가! 나이스!
이번엔 성공하자 성공하자 수비 성공.
저, 돼, 저 돼지가 안 빼네.
오빠 지쳤어 지금 상대가.
배, 배장인가?
물주 물주.
회장은 안 나오는데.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야 돼. 스크린 스크린.
Good shot. 아케비.
네, 유리하다 저거. 오케이.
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진짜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여기 비디오 있어요.
No touch. 비디오 있어.
또 닿았다고 해라.
여기 주무시면 안 주무시면 안 돼요.
아 진짜. 아 어이없어.
오, 패스, 패스, 패스.
나이스!
파울 4개.
파울 4개, 파울 4개!
빨리 하셔, 빨리 하셔. 빨리 하셔.
뭐야, 지금 타임도 아닌데. 타임이야?
이상하다.
우리 볼, 우리 볼. 가면 안 되는데?
누가 자?
일어나, 가면 안 돼. 언제 나올지 몰라. 깨어 있으란 말이야. 야, 신발 신발, 신발. 스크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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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린! 스크린!
잡아! 백코트 수비 빨리!
집중 집중.
밑에 바지 코너! 사이드! 나가!
안 돼. 이렇게 하나 터지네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! 하나 남았어! 시간 있어, 시간 있어. 공격 빨리 올라가야 돼. 스크린 좀 해줘라, 자식아. 스크린, 스크린, 스크린.
자,
스크린.
아, 오빠 안 돼. 오빠 이거 안 돼. 센터는 돌파를 해야 된다니까. 뜨지 마, 지- 지식 오빠. 저건 트래블링 아니야? 아.
무슨 스마트폰이야?
어, 미치겠네. 아, 씨, 이거 차 센서도 아니고. 가면 삐 소리 나나?
밑에 반대!
아, three step, three step, three step, three step.
아, 저걸 또 끊냐, 씨.
형, 확실한 거 하나 해야 돼, 확실한 거.
보현이 오빠! 보현이 오빠, 슛 말고 드라이빙, 돌파, 돌파.
자식아, 올라와. 스크린, 스크린 해줘라, 스크린.
야, 왜 이래?
어?
밑에! 박스 없어, 없어! 사이드!
가라 올라.
천천히, 천천히! 봐봐, 저렇게 하면 다 보여주잖아, 지금.
그러니까 이런 거 다 보여준다니까.
아. 희중이 오빠!
휴식 오늘 연기 좋아. 끝나고 상 하나 줘야겠어. 대종상.
팀 파울이다, 팀 파울. 팀 파울이야, 오빠 더, 더 적극적으로 해. 팀 파울이야, 적극적으로 해. 패스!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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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라, 빨리 줘라.
해야 돼!
패스!
리바 리바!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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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아.
짝짝짝짝 이거를. 아 이거.
빨리 백코트!
오케이 오케이.
나이스! 오빠, 천천히! 천천히!
야 1분이다. 씨.
우리 타임 있죠, 타임 있잖아요. 아니, 아니, 저기도 부른다. 애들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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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천천히, 천천히!
야 선홍아 선홍아 돌파로 가 돌파.
어, 돌파해! 오빠 슛 쏘지 말고!
희중아 줘라, 희중아 가라.
돌파해!
돌파 돌파.
수비 하나에 수비!
선홍이 지친 거야 뭐야?
오빠 거기. 아, 안 돼, 안 돼요. 저게 오빠 이게 4쿼터 2분인가? 남기면 바로 팀파울 올라가요. 예.
괜찮아, 하나 하면 돼. 괜찮아, 하나 하면 돼.
수비 맨! 나이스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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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 상준이 자유투에 무지개 달렸다. 아 죽겠네.
아, 하나만 넣어도 돼, 일단.
천천히 천천히.
어, 떨려, 이씨. 아, 제발 상준이 오빠.
하나만 넣는다고 해 생각해.
아. 리바운드 잡아야 돼, 안 되면.
Good shot.
됐어요.
자세 낮춰. 집중 집중 집중. 하나 더 하나 하나. 잘라 잘라 이쪽 잘라.
와.
안 돼. 오케이 오케이.
아.